이 복음 만나가지고 나는 이제 살았다 싶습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 복음도 감사하지만은 복음의 은혜가 더 감사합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이 복음의 말씀이 제 인생 재창조였습니다. 내가 나를 봐도 아, 내 안에 빛의 망대가 서 있구나. 이렇게 그렇게 느껴질 만큼. 그리고 늘 복음으로 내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흑암에서 빛으로 내 인생 재창조됐습니다. 우리 애들 서서히 쳐다보면요, 내게 있는 게 가 있는 게 있어요. 또 할아버지에게 있는 게 가 있는 게 있어요. 안타깝죠. 근데 그리스도께서 끝내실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각인 뿌리 체질된 게 안 바뀐대. 저는 봤습니다. 인생 재창조된 것을. 내가 복음 만나고 받은 은혜와 축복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저는 종교 목사 안 되고 복음 목사 됐습니다. 여러분은 복음 중직자 됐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멘입니까? 내가 이 복음 안 만났으면 어찌 될 뻔했습니까? 미안합니다. 우리 애들 반 죽었습니다. 숨도 못 쉬고 살 겁니다. 근데 제가 한 번도 우리 세자님 푸싱해 본 적 없어요. 가만히 놔둡니다. 오늘도 오는 길로 삼아드렸습니다. 그 아이가 원하면 우리는 할 말 없어. 놔둬야 돼. 하나님은 그 아이 마음을 움직일 때까지. 그게 제 중심입니다. 절대 손 안 댑니다. 그러다가 물어보고 와서 찾아와서 물어보고 어떻게 하면 좋으냐 뭐 이러면은 한마디. 그때 한마디 겨우. 절대요. 이래라 저라 안 합니다. 그래갖고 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손 안 댑니다. 복음 목사 됐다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더 놀라운 것은 제 모든 사역에 렘넌트 사역에 방향이 맞춰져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여호와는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니라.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밤 돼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외롭습니까? 혼자입니까? 예, 맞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십니다.
혹시 두려운 일이 있습니까? 뭔가 곤란한 일이 있습니까? 예, 하나님이 먼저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우리가 소리내서 기도 못할 때도 있습니다. 기도가 늘 그때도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본심과 진심을 하나님은 감찰하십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부족했을 때도. 아멘입니까? 자, 보십시다. 누가 말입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 우리 군산 식구들은 꼭 그렇게 하세요. 교회에 와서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은데요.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작은 일, 뭐 큰 일, 많은 일 하면서도 그래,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성질을 살피는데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심지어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에도요, 마음속에 딴 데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를 통해서 최고의 영광 받으실 것이다. 지금 이 시간에 지구상에서 예배하는, 금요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제일 영광 받으실 것이다. 그 정도면 오직 하나님께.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 중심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여러분 가까이에 불신앙한 사람 있잖아요. 세상 사람, 유신의 사람 있잖아요. 힘듭니다. 버릴 수도 없고 힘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아멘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삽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혼자 있을 때, 문제 왔을 때, 심지어는 응답이 왔을 때도 하나님을 가까이. 그러면 내 영혼은 힘을 얻는 겁니다. 두 번째로 모든 문제 내려놓고 그리스도께 중심을. 아멘이요. 그리스도께 우리의 중심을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우리의 신분과 권세 누리면서 집중하는 겁니다. 예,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은 벌벌 떱니다. 여러분 많은 일을 행하면서도 하는 척 많은 사역을 하는데 하면서 마음은 그리스도께 내가 어쩌다 이 복음 만나가지고 전도자로 내가 하는 모든 사역을 렘넌트의 발판이 되고 여러 번째 렘넌트가 나올 것이고 내가 지금 하는 산업이 내가 뭐 숨가쁘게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내가 중심을 아실 것이고 그러면 삽니다. 사단이가 이걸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요, 저는 저와 여러분 사람 소리 상처 이걸 잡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을 잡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정말 잡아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언약을 잡는다면은 고난이 축복이 될 겁니다. 아멘입니까? 핍박의 길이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그래놓고 우리의 모든 행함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말, 입술, 선택, 모든 행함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 중심을 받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서 1장 8절 9절입니다. 봐보세요. 예루살렘이 완전 불타버렸습니다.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이 마징가 제트가 나타나면 좀 나타났는데 안 나타났습니다. 성전은 완전히 불타버렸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최고 엘리트들, 렘넌트들, 세계에 살릴 주역이잖아요. 이들은 포로로 가버렸습니다. 거기에 노바디입니다. Nothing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다니엘은요, 뜻을 정했어요. 보통 일이 아니죠. 무슨 말입니까? 때가 어느 때인지 압니까? 저 같으면은 한 3년만 잘 버티다가 바벨론 언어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바벨론 문화에 익혀가지고 다 바벨론 왕이 잘 나를 이렇게 필요로 끝까지 하도록, 끝까지 나를 필요하도록 다 거기다가 비유 맞추고 그래. 다니엘의 뜻을 정했어요. 아무도 누구도 나서지 않는데 10년 더 이상의 예배도 말씀도 기도도 없는데, 예배를 하는 사람도 말씀을 받겠다는 사람도 기도하는 사람도 없는데 다니엘은 뜻을 정했어요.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이 위치를 바벨론 중심에 있는 다니엘에게 가셔서 역사하셨어요. 시공간을 초월하셨어요. 아멘입니까? 그리고는 뭐였습니까? 뜻만 정이 아니고 다니엘서 6장 10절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의인이 지킨 것을 알고도, 조서의 의인이 지킨 것을 알고도 어떻게 해요? 기도의 창문을 회복하고요. 감사하며 기도하였더라. 여러분, 이 군산 땅, 호남 땅에 바르게 전도운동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여기에 뜻을 정하시고 기도를 회복하실 바랍니다. 그랬더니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증인으로 세우셔 영광을 받으십니다.
다니엘아, 새벽 미명에 쫓아가죠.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그때 다니엘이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어젯밤에 주의 천사가 사자의 입을 봉하했느니. 다니엘 왕이 얼마나 기쁜지 다니엘을 중산 모래같은 사람 다 불러내갖고 그 처자식까지 불러내고 사자 보면 성경에 뭐라 그랬냐. 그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공중에서 다 뜯어먹어. 얼마나 사자들 굶주려냈. 근데 그 사자들을 다니엘을 손도 못 대도록 입을 봉합했어. 어떻게 다니엘은 이렇게 했을까요? 다 세상 방법, 그죠? 아까 전에 세상 방법, 육신 중심, 내 생각 여들 하는데 다니엘은 어떻게? 이 민족 하나님이 아니시면 안 된다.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중심을 가지고 믿음을 행한다면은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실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왕의 마음은 여호와의 손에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옳다 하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신다. 아멘입니까? 잊지 마세요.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기도는 응답이 안 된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은 쉽게 쉽게 응답받고 쉽게 쉽게 되는 것 같은데 나는 계속 응답문이 막힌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과 본심과 진심을 다 알고 계십니다. 응답이 안 됐을 때는 응답이 안 되는 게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요, 부지런한 경영은 풍부함을 얻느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탁합니다. 응답받기에 바빠야 돼요. 응답 못 받잖아요. 쓸데없는 생각에.
혼자 있을 때 오만 때만 흑암의 깊은 데를요 방황하면서 갈바 몰라 방황합니다. 응답받기 바쁘면요 하나님 은혜가 풍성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도 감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악인을 대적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들을 감찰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 중요하죠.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이 복음의 가치를 모르면 안 돼요. 그죠? 복음의 가치는 뭡니까? 절대적인 겁니다. 복음은 완전하고, 복음은 영원하고, 복음은 유일한 겁니다. 인간이 구원 얻을 길이 복음 외에 없습니다. 아멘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복음의 가치는 어디냐? 2000년 만에 회복된 복음입니다. 유럽 한번 가보셨습니까? 자세히 봐보세요. 아, 이런 영적 분위기 있어서 원석 복음이 증거되기 어렵겠구나 느껴질 겁니다. 그 시대와 그 시대의 문화, 사상 속에서 복음, 성경이 말하는 원석 복음 어렵겠구나 여기에 느껴집니다. 2000년 만에 회복된 복음. 그리고 이 복음에는 창조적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탁해요. 돈 없다, 힘들다, 안 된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는 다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인도 목사님 두 분이 여수에 다녀왔습니다. 수요예배하고 수요예배 끝나고 목양실에 제가 불렀어요. 하나님 메시지 듣고 예배한 중에 아, 저 사람들에게 좀 중요한 걸 전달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신들이 인도에서 왔다 그러면은 한국에서 이 사람 저서 달라붙을 것이다. 조심해라. 거기에 손 내밀고 그 사람들이 도와준 거 받기 시작하면은 당신들 끝이다, 끝. 인도 살릴 돈은 인도 안에 다 있다. 한국에서 손 내밀 하지 마.
그런 정신 상태 가지고 인도복음 못한다. 그리고 당신들이 목회 안 하고 신학했다 나 깜짝 놀랐다. 전도 100명 한 것보다 제자 10명 키우는 게 인도복음화 더 빠르다. 여러분, 복음 안에는요 창조적 능력이 있습니다. 봐보세요. 다니엘 시대 봐보세요. 절대 불가능하다. 하나님 하신 전도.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친구들 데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 하냐면은 모든 방백들은 들어라. 너희는 다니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불신자 왕이야. 다니엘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불신자 왕이 선포를 했죠. 조서를 다시 만들었죠. 하나님 복음에는요 창조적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요. 그리고 은혜의 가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복음 만나고 받은 은혜와 축복이 엄청나다니까. 이건 칠판에 써야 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쓴 거고, 여성에는 어마어마한 축복들이 있어요. 먼저 내가 장로님들 만나가지고 차근차근 좀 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만은, 기도하세요. 진짜 군산에서 바르게 전도 사람 소리, 세상 소리 안 하고, 아멘요. 육신 소리 안 하고, 오직 복음 오직 전도하더라. 응답과 축복이 무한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을 만큼 제일 큰 거예요. 문제 왔을 때 내가 하나님 믿고 있어요. 네가 하나님 믿고 있나? 니도 바뀌네. 니도 되어지네. 니도 복음 누리네. 저는 많이 놀랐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단 말이 무슨 말이요? 때로는 답답하고 힘들 때도 있죠. 근데요, 내 안에 평안이, 내 안에 안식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올바른 전도운동의 대열 속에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셨어요. 여러분, 전도운동, 그 으쌰으쌰 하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전도운동을 일으키려면 한 시대 전도자를 준비하셨어요. 그분에게 메시지 주시고 전략도 주시고 또 실제로 실현할 수 있는 로마서 16장의 일꾼들도 붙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올바른 선교운동. 그래야 올바른 렘넌트 운동할 수 있으니까. 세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대한 교훈. 이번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직장 현장 갔는데 상전들을 만났느냐? 마땅히 공경하라. 아멘입니까? 심지어는 믿음의 상전을 만났느냐? 더 잘 섬기라. 아멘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자족은 경건의 큰 위기이라. 제가 우리 귀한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우리 또 뭐 우리 귀한 소중한 우리 집사님들 감사를 모르면 되겠습니까? 이분들 만나서 함께 손잡고 호남복음하고 했는데. 그리고 뭐 좀 하나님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내가 이제 요즘 와서 제가 그림 그리다 세계복음화 틀이 많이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하신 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운영실 어디든지 내 생각 가지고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 하신. 제일 큰 문제는 뭐냐? 언어입니다. 언어. 조정호 목사가 청년수련회 때 목사님 요거 태국어로 번역된 복음 편지입니다 하면서 하나 사가지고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요, 복음 편지 일과를 딱 펴면서 내가 이걸 번역을 해줬어요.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태국 이게 그린지 뱀인지 한자 들어갖고 왜 인간 하나님 만날 수 없는가? 웃더라고. 제일 큰 게 언어입니다. 제가 30대 중반에 미국 LA 쪽에서 한 6개월 가까이 살았어요. 살면서 everyday morning ABC adult school 다녔어요. 영어 정보해보려고. 운동하고 영어 학교 다녔어요. 봐보세요. The Bible is on the table이야. 그죠? 근데 현지인 영어 선생님 뭐라고 읽냐? The Bible is on the table. On the가 뭐요? <laughs> 내가 이리더라고.
그래갖고 옆에 있는 사람 자꾸 괴롭혀갖고 물었다니까. 그러니까 on the table인데 미국식으로 on the table 이렇게 한 거라고. 아, 그러냐고. 이제 내 옆에 사람이 안 앉아. 또 묻고 괴롭힐까봐. 그래가지고 6개월 만에 김동훈 목사님만 한국 나오라고 미국에 뿌리 낼 거냐고 난리 쳐갖고 들어왔잖아요. 이제 영어가 좀 들리기 시작하는데 한국 들어왔어요. 너무 아깝잖아요. 1년간 평촌의 영어학원을 every day 새벽기도 끝나고 단 하루도 안 빠지고. 명절에 왔잖아요. 명절 빨간 날, 명절 당일날은 학원이 쉬어. 그 다음날 아침부터 수업이야. 새벽 3시에 광주에서 출발하고 평촌에 도착해서 수업을 해. 단 하루도 안 빠져. 다 끝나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 아, 나이 들어서 영어 하면 안 되는 거구나. <laughs> 그런데 라오스 언어를 배운다. <laughs> 젊은 청년 선교사 시대를 열어야 돼. 하나님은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니, 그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 됩니다. 뭡니까? 오직 언약입니다. 오직 언약이란 말은 성경 66권 속에 있는 모든 말씀을 다 잡으란 말이 아니고 중요한 언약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걸 잡으면은 66권 속에 있는 약속하신 모든 축복이 될 것이다. 뭡니까? 그리스도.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끝냈다. 아멘요. 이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누굽니까? 복의 근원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 3절. 잡으세요. 이분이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어떻게 해요? 내 안에 사십니다. 주인 되신 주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증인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언약 딱 잡으세요. 아멘입니까? 그리고요, 우리의 방법은 오직 기도입니다. 세상 방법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이사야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하나님 날마다 힘을 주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셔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른 내 증인되리라. 성령 충만 달라 기도하세요. 부탁합니다. 뭔가 좀 사역을 바르게 해보고 싶습니까? 머리 쓰지 말고 연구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먼저 임하시다. 그리고 현장에 나타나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하신다니까.
아멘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아멘요. 응답하실 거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고 우리는요, 우리 마음에다가 믿음을 확장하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로마서 1장 16절 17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야곱은 세상에 감당치 못해서. 여기에 조금이라도 사람 생각 들어가면 안 돼요. 믿음으로. 그래서 여러분 없다 하지 말고 안 된다 하지 말고, 우리 렘넌트들이 뭐 없다 안 된다 하지 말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닙니다. 세상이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끌려가는 자가 아니고 세상을 바꾸는 자입니다. 하나님 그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좀 드리겠습니다. 요번 주 주일날 목사님 태국, 라오스 다녀옵니다. 기도해 주시고, 호텔에 내 방으로 불렀어요. 큰 식당의 사장님이 내 방으로 불렀어요. 호텔에서 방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를 영접했어요. 그리고는 그 사람 식당으로 가고 팀 가고 싶은데 식당을 다른 데로 또 결정했어요. 못 만났어요. 그 다음날 저녁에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대접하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이제 가는 사람은 4명이지만은 그 사이에 복음 전하고 영접시킨 사람이 한 20명 됐어요. 사람 너무 많아서. 근데 목사님, 아까 호텔에서 주신 메시지가 생각난다. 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목사님 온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당신을 찾아오셨다. 그게 마음에 듭니다. 다음에는 꼭 목사님 모시고 싶다. 이번에 가면 만날 겁니다. 그리고 저 미얀마 쪽에 젊은 처녀 아가씨인데 한국말이 능통해요. 미얀마에서. 네, 이번에 준비됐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통화하고 왔어요. 네, 이번에 가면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 태국에 와 있습니다. 태국 가면 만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 장로님한테 붙어서 장로님, 많은 사람 영적 실망하고 이 지역, 이 나라 살릴 제자가 숨겨져 있거든요. 그걸 찾아갖고 내한테 붙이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 우리 바르게 전도운동 해야 되잖아요. 가장 시급한 게요, 여러분 마음에 강단이 편집돼 버려요. 아침에 출근하는데 강단 말씀이 기억됐다? 여러분은 세상 모든 것을 이깁니다. 흑암은 무너집니다. 아멘입니까? 어떻게 편집이 되느냐? 다섯 기초 갖고 편집해보세요. 개인, 만남, 가정, 강단 말씀 가지고 적용하세요. 그리고 내 직장, 그리고 뭔가 내가 사는 지역, 말씀이 성취되도록. 전도운동의 시작은 강단 말씀이 다섯 기초 내 현장에 성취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금번 뜨거운 여름을 지나면서 큰 응답을 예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받은 말씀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합심해서 기도하고, 우리 김다호 주무님 나오셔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밤에도